자, 모두 7 멤버들이 입장을 마쳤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반가운 얼굴들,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리죠. 자, BTS와 목표. 이거 자 앞선 오프닝 영상에서도 나왔었거든요. 슈가 씨가 이전에 목표로 한 것들이 점점 실현이 돼가고 있습니다. 빌보드 탑10도 그렇고 그래미 참석, 스타디움 투어도 그렇고요.
네.
혹시 본인이 생각하는 다음 목표 무엇입니까?
슈가 씨 질문이었는데 제가 다시 한번 대답을 하게 되었네요.
예,
개인적으로 이 목표, 성과나 성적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지만 저희의 음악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행복을 얻을 수 있다면 그만큼 더 좋은 결과가 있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실제로 이번 앨범은 저희 팬분들과 즐기기 위해 만든 앨범이라 팬분들과 저희가 즐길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면 정말 이보다 더 좋은 목표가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예, 그것이 정말 최고의 목표죠.
맞습니다.
하지만 또 개인적으로는 또 워낙에 이제 슈가 씨가 또 예, <laughs> 기자간담회에서도 많은 또 이렇게 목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혹시 뭐 개인적으로는 좀 그리고 있는 목표 있으세요?
자, 우리 슈가 형이 말하면 다 이루어진다는 그런
예.
맞아요.
아주
이제 좀 부담스럽기도 할 텐데.
부담스럽습니다, 솔직히. 이게 뭔가를 진짜 해야 될 것, 뭔가를 이렇게 해야 될 것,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글쎄요. 이제 뭐, 이제 멀리 생각을 하면 정말 이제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은데 일단 당장 이제 코앞에 있는 것들을 잘 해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죠.
맞습니다.
일단 이번 스타디움 투어 정말 성공적으로 했으면 좋겠고, 스타디움 투어 하기 전에 이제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저희들이 이번에 두 부분에 이제 노미네이트가 됐습니다. 네, 네, 뭐 마음 같아서는 두 부분 다 상을 받고 싶다고 말하고 싶지만, 네, 현실적으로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저도 긴가민가해서요.
예.
그래서 한 부분 정도는 상을 탔으면 좋겠다 이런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제는 상황이 이렇게 되고 나니 말 한마디 한마디가 조심스러워지죠.
네. 그러니까요. 내가 지금 한마디 한마디를 되게 조심스럽게 내뱉을 수밖에 없어가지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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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충분히 이해합니다. 예.
네.
네.
네, 사전 질문이 진짜 많이 들어왔다고 들었는데 진심으로 뜨거운 관심을 보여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보내주시는 질문과 관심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멋있는 옷을 입고 이렇게 감사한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부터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우선 페르소나 앨범 나왔으니까 이 페르소나에 최대한 걸맞는 멋있는 활동을 보여드림으로써 팬분들께 보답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또 멋진 활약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다 같이 단체 인사 부탁드릴까요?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네, 예.
네.
네, 처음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와주신 모든 기자님들 그리고 지켜봐주시는 모든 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는 지금까지 Map of the Soul Persona로 돌아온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방탄소년단 글로벌 기자간담회 생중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인사 자, 이제 퇴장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